저긴가 거기다 넣어요.
거기다 넣어요? 분리수거 안 해요?
안 해요.
<laughs> 야, 단호하게 안 하시는구나.
안 해요.
알았습니다. 그거는 분리수거 안 하시는 분으로 알고.
이거 하나씩 주세요.
<laughs> 네.
응.
네, 분리수거.
조금 더 삶아야 되겠다.
이것까지 해야 돼, 이거.
어, 이렇게 놓으니까 저게 너무
이 앞에서, 음?
다시 한번.
됐어.
다시 한번, 음?
<laughs> 예뻐요.
이게 저거예요.
음.
당진 시 승격하던 날 당진 가서 퍼포먼스 했는데 어느 기자가
우와. 이게, 오.
그 이철환 시장님 계실 때 그거 했어요.
음.
그만해요.
시를 승격해가지고
아파요, 어디야.
음.
행사를 멋지게 했었지요.
원장님 뭐 맛있는